여러분 안녕하세요. 승아답다입니다. 오늘은 쓰리마카 챌린지를 해볼까요? Let's go! 우리 아빠랑 같이 나와 있거든요. 자, 먼저 밑그림을 그릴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림을 그리는 것은 단 두 개 색연필입니다. 자, 그림을 그려볼게요. 아빠는 왜 안 그려요?
아, 아빠도 그릴 거예요. 근데 자실 타입. 요걸로 그리란 얘기예요?
응, 네. 아니, 그걸로 그리는 거예요. 그거.
아니, 없잖아요, 여기. 이거 갖고 와.
잠깐만요. 나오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나오잖아요, 잘.
어, 알겠어요.
자, 시작할게요. 엄마, 저기요. 그려도 돼요?
그리세요.
그래, 그거 좀 너무하다. 둥이만만.
자, 다 됐나요?
아니야!
이게 너무 그림을 오래 그리면 영상이 재미없어서 사람들이 안 봐요.
빨리 가게 하면 되잖아요, 편집.
그건 할 줄 몰라요, 엄마가.
주세요, 그러면.
끝.
저도 끝.
자, 그럼
쓰리마카 챌린지를 해볼게요. 자, 먼저 이거는 우리 먼저 할 사람을 뽑읍시다. 가위가위보.
이겼네요.
<laughs> 아니, 눈을 감고 쓰리 세 번에 한번 뽑으라니까요.
아, 그럼 저 아빠는 노란색이랑 빨간색이랑 빨간색이랑 뽑았어요.
네, 시작할게요.
그럼 이제 색칠을 하면 됩니까?
네. 색칠 시작.
자, 이것도 써도요. 이거.
네, 그것도 사도 되죠. 나는 망했으니까.
감나무였네. 사간 줄 알았는데.
아니, 어쩔 수 없어요. 터치는 다음에 바바바바. 벌써 다 했어.
다 해갔는데요, 저는.
좀 꼼꼼히 하세요. 좀 꼼꼼히.
여배님이라고 했어요.
아니, 그럼 여기다 눈이 뽀져 있는 거예요? 지금
승아 잘하고 있네요.
그럼 저도 이렇게 할게요. 원래는 깨끗하게 하는데 당신이 이래서 그런 거예요.
좀 할 줄 아는데. 빨리 해봐.
당신이. 아니, 이제 타면 아니니까 이거 이렇게. 아, 요거를 어떻게 다 해. 다 이지.
아빠 이제 뭐 거진 다 됐는데요.
그럼 뭐 안 물어봤어요. 이 파란색은
자, 누가 더 잘하는지 끝. 시간 time over.
Time over는 Time over 없습니다.
타임 없어요? 없다고요?
네.
지난번에 땡바 TV에서도 시간 제한은 없었대요.
아빠는 요렇게나 풍경화를 그렸어요. 해가 떴고 구름도 있고요. 철쭉산 중에 뛰어노는 제 까까머리 꼬마 소년을 표현했습니다. 옛날 어릴 적 저희 우리 시골 마을이고 저는 요런 데 살았었거든요. 산 넘어서 이런 마을로 가고 그랬죠. 옛날 아빠의 시골 풍경. 제목은 시골 풍경.
저는 한 예쁜이를 그렸어요. 여기는 하트들이 별들이 있고 예쁜이의 눈을 원래 배우대로 했는데 원래는 이렇게 그리지 않아요. 더 잘하는 게 아니라 원래는 현실적으로 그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예쁘게 그리고 싶더라고요. 저는 끝했습니다.
자, 승아 봤을 때 누가 더 잘 그린 것 같아?
자, 오늘의 쓰리마카첼린지 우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댓글로 알려주세요.
두구두구. <laughs>
<laughs>
아, 댓글이 아니라 제가 잘했다면 구독! 아빠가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송아의 쓰리마카 챌린지 끝!